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지진으로 아파트 내 외벽에 균열이 심하게 발생했지만 어쩔 수 없이 다시 들어가 사는 주민들이 적지 않은데요. 이 가운데 한 아파트는 기초 곳곳에 많은 양의 물이 고여 있는 것으로 확인돼 혹시 액상화가 아닌지 주민들의 걱정이 커지고 있지만 별다른 조사는 이뤄지지 않고 있습니다. 장성훈 기자입니다.
이번 지진으로 아파트 곳곳에 심한 균열이 생긴 백 가구 규모의 한 아파트. 상수도관이 깨진 듯 출입구가 물바다로 변했습니다. 지진 이후 건물 기초에는 균열이 없는지 확인하는 과정에서 기초 공간에 많은 양의 물이 고여 있는 게 확인돼 양수기로 물을 빼내는 겁니다. 확인할 수 있는 열 개 기초 공간 모두에서 많은 양의 물고임이 확인되면서 주민들은 혹시라도 지반 약화로 이어질 수 있는 액상화가 발생한 건 아닌지 걱정입니다.
이 밑에 물바다란 말이가, 이 밑에 모래땅이란 말이가, 이거 무너지면 뭐야고 전부 다 그런 불안함 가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건물이 붕 떠가 있다는 걸 알고 있는데 굉장히 불안하죠.
포항시는 빗물이나 상하수도 누수에 의한 것으로 추정했지만 주민들은 납득하기 힘들다며 정확한 원인 조사를 바라고 있습니다.
자연적으로 흘러 들어왔다면 비가 오지도 않았으니까 흘러나가야 되는 게 저는 정상이라고 생각하는데 흘러나가지도 않고 그 자리 그대로 건물 양 그대로 있고.
현재 이 아파트는 건물 균열로 사용 제한 판정을 받아 입주 가구의 절반가량만 다시 들어와 살고 있는데 갈수록 심해지는 균열에다 액상화 우려까지 겹치면서 주민들의 불안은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여기 하루하루 사는 게 진짜 지옥이랄까. 갈 데 있으면 어디 좀 친척 집이라도 갔으면 좋겠어요.
포항시는 현재 주택안전 진단에 관한 민원에 집중하고 있어 액상화 여부에 대한 조사는 별도로 진행하지 않고 있다며 필요하다면 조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일을 계기로 흥해 지역만이라도 공동주택 기초 부분에 물이 고였는지 모두 점검하고 필요하다면 액상화 여부 조사를 해봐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장성훈입니다.